자, 그러면 저 뭐 아까 살짝 얘기했습니다만 특히 오늘 양 팀의 선발 투수들의 호투는 굉장히 눈에 띄었습니다.
네. 그렇죠. 자기 역할 다 했다고 볼 수 있어요.
음.
일단 뭐 와이즈 선수 말씀하신 것처럼 7이닝 소화했는데 107구를 던졌어요. 피안타 단색에 1실점. 최원태 선수도 7회 1사까지 마운드를 지키면서 단 2실점.
맞아요.
물론 이제 지고 있는 상황에 내려갔습니다만은 지난 등판도 그렇고 최원태 선수가 좀 이제 길게 던지기 시작했다.
맞아요.
음.
이거는 상당히 그 삼성 라이온스 선발 마운드에 좀 청신호가 아닐까.
음.
그리고 올라온 지 이틀 된 이성규 선수가
음.
어,
어쨌든 그 경기 중계하고 오셨잖아요.
네.
맞아.
함영주 캐스터가. 근데 홈런성 타구도 있었고 또 오늘 기어이 홈런 치면서 이러면은 아마 이성규 선수까지 가세를 하게 되면은
음.
음.
삼성의 그렇지 않아도 좀 무거운
그렇죠.
음.
타선이 한층 더 강화되지 않을까 생각은 들었어요.
네.
사실 와이스 선수가 진짜 잘 던지고 있었잖아요. 엄청 막 그
맞아요. 음.
오, 예, 예.
스위퍼의 위력을 엄청 발휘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이성규 선수가 그
예.
음.
딱 하나 무너뜨린 거잖아요.
오,
네.
이성규 선수 좀 칭찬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사실 저는 1대, 뭐 2대 1 정도로 쭉 가다가 그러니까 8회 점수가 났던 장면이 좀 승부처였던 것 같은데 아까 우리 우성 어린이도 얘기했지만 수비에서
음. 아, 저도요. 네.
음.
음.
노시환 선수 빗맞은 타구에 대한 그 타구 판단?
네.
물론 이제 비가 좀 와서 쉽지만은 않았겠지만 그 장면에서 결국은 1-4, 1-3루가 된 게 경기 흐름이 완전히 갈라지는 분수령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한 점 차하고 이제 경기 후반에 최근에 이제 한화 이글스의 강력한 불펜진을
네.
음.
생각을 하면은 한 점 차, 두 점 차의 차이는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인데 저는 이제 나중에 느린 그림으로 확인을 했을 때도 내야진이 그 공을 내 등 뒤로 쫓아가서 잡기는 어렵고 한마디로 외야 측에서 조금 더 근데 이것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네. 그렇죠.
김성윤 선수가 못 쫓아잡았는데 노시환 선수가 타석에 있었기 때문에 아마 수비 위치가 조금 더 뒤로 가 있지 않았을까.
뒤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한화가 최근에 상당히 경기 운도 좀 따르는 듯한 그런 느낌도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경기운이 따른다고 느낀 게 사실 그런 타구가 오늘 하나만 나온 게 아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약간 두세 개인가 지금 계속
예.
예, 예.
나왔었어요. 예, 그런 거 보면서 야, 한화가 진짜 운도 따르고 있구나. 야구도 잘 되고 이것까지 잘 되는구나.
음.
이런 느낌 좀 받았습니다.
네.
제가 운이 따른다고 느낀 건 그저께
음.
토요일 날 경기 안 한 거예요.
아, 그쵸.
아.
그거 딱, 그러니까 내 구장은 다 했는데
예.
네.
기아하고 한화만 경기를 안 했거든요. 근데 사실 거기서 물론 이제 문동주가 나올 예정이긴 했습니다만 불펜이 쉬어갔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게 사실 저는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되게 흥미로운 게 팬들의 입장에서는 문동주 김도영의 대결 정말 관심을 끌었는데 결국 쉬어갖고 거기서 문동주 선수를 그 다음날 쓰질 않았었죠.
음. 음.
그렇죠.
김경문 감독께서. 근데 이러다 보면서 했는데 그 말씀처럼 계속 이기는 경기, 근데 최근에 이기는 경기가 압도적으로 점수차를 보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소소한 점수차로 가기 때문에 불펜의 승리 계투조가 많이 소모가 됐어요.
네.
그렇죠.
이제 그런 면에서는 정말 이 비로 하루 쉰 게 또 큰 힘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고순양님께서도 우주의 기운이 한화로 모이고 있다.
맞습니다. 이 말이 딱 정답입니다.
네.
지금 뭔가 기운이,
네.
맞아요.
지금 기운이 모이고 그 뭔가 기운을 부르고 있는 느낌이에요. 오히려.
그러니까 이게 이렇잖아요. 시즌 초반에 LG가 엄청난 질주를 할 때도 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그렇죠.
네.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한화가 그렇습니다. 물론 이게 폄하하는 얘기도 아니고 한화가 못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한화가 그만큼 지금 이 정도 성적을 유지할 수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있는데 이런 경기 흐름까지 도움을 준다. 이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396일 만에 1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화 팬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기억하시라고 또 말씀을 드리면 지난해 이맘때에, 그러니까 작년 3월 말 때 연승이 있었고요. 그때 1위를 했던 게 아까 말씀드린 396일 전에 1위인 것 같고, 그리고 8위로 추락하는데 딱 19일 걸렸어요. 그러니까 아직은 좀 더 보시라고.
아직은. 그래서 한화 팬분들도 좀 그러세요.
그럴 거예요.
계속 기분은 좋은데 계속
예, 불안한.
그럼요.
긴장하고 더 해야 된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죠.
네.
네. 아무튼 일단 뭐 공동 선두 올라간 것 축하드립니다.
네. 네. 연세주리님이 슈퍼챗 주셨는데요. 근데 이제 불펜 필승조가 지금 페이스면 80이닝을 좀 넘길 것 같다.
네.
그래서 이제 향후 그게 한화 순위의 포인트가 될 수도 있다. 그러나 지금은 그 아까 말한 철벽 불펜들이
네.
네.
좋은데 이제 지금 시즌 뒤로 가면 좀 많이 던진 것을 좀 우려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같아요. 그게 조절이 되는 건데요. 결국은 뭐 이렇게 계속 갈 수는 없겠죠.
그렇죠.
중요한 건 이제 팀이 조금 이제 가라앉을 때, 약간 주춤할 때, 그럴 때 승리 계투조의 휴식을 적절하게 주는 게 중요하고요.
예.
이제 이거를 조절 못할 때가 있어요. 우리 팀이 지고 있는데, 지고 있음에도 아직은 우리가 뒤집을 수 있어라는 생각에 계속 쓴다.
그렇죠. 그럼요.
그러면 결국은 쓰러지겠죠. 예, 그렇게까지 안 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지금 제가 지난번 오프너 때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한화가 올라올 전력들이 좀 있어요.
그럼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태양 선수도 있고 또
뭐 주현상
주현상.
주현상, 권민규 이런 선수도 이민우 선수도 있고 또
선수도 있고. 네.
네.
하반기에는 아마 김민우
김민우
네.
선수도 선발 로테이션 돌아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요.
선수도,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감안하면 일단은 한화가 예년과 좀 다를 것이다 이런 기대들을 갖고 있습니다.
네. 저도 그런 생각이 들고, 이제 황준서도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차이가 되게 큽니다.
그렇죠.
이렇게 가면서, 우리가 퓨처스 리그를 싹 살펴봐서 올라올 사람이 있다 없다 차이가 엄청난 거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그런 면에서 한화는 정말 말씀 그대로 예년과는 좀 다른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네.
네.
다시 한화 팬들이 답답한 건 지금 맨날 3점 많이 내면 4점 뭐 이렇게 내고 경기를 이기냐.
근데 그래도 3점만 내면 이긴다라는 공식이 지금 한화 팬들한테는 좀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예. 사실은 좀 넉넉하게 좀 점수를 뽑아주면 좋은데, 근데
네.
네.
그게 현장에서는 쉽지는 않은 모양이에요.
전제 절대 쉽지 않고요. 이제 제가 뭐 메이저리그 예를 잘 들잖아요. 다저스가 절대 강자라 그랬는데 지금 절대 강자는 아니에요. 물론 뭐 넉넉한 승률을 보이고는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작년 올해 선발진의 부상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맞아요.
근데 강팀은 뭐냐면요. 이럴 때 선발진이 좀 부진하니까 방망이로 쳐서 이겨요.
맞아요.
방망이로 대량 득점을 넣어주고 반대로 선발진이 그러면 그러니까 방망이가 가는 때도 투수진이 버텨주거든요.
그렇죠.
이게 상호 보완이 돼야 되는데 지금까지 보여준 한화 이글스의 모습이 바로 그렇습니다.
네.
그런 상호 보완이 되기 때문에 계속 승리한다고 보는 거죠.
우리 댓글창에 강재민 선수 물어보신 분도 계신데,
오,
오, 그렇네요.
강재민 선수의 제대 날짜는 25년 8월입니다.
오.
네, 현역 복무를 하고 있는데 개인 훈련을 하고 있다 그래요.
아,
그래서 돌아오면 일단은 좀 돌아와서의 몸 상태라든가 개인 훈련을 했겠지만 그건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
시즌 중이네요.
그러네요.
선수가 이제 토미존 수술을 하고 군입대를 했기 때문에 과연 어느 정도의 모습일지는 조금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점프왕님도 슈퍼챗 주셨는데요. 작년 연승 때와는 좀 다르다. 지금은 투수진 선발 불펜 마무리 힘으로 한 연승이다. 그러니까 투수진의 힘으로 연승을 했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이제 좀 떨어질 걱정은 좀 덜하고 지금의 기세는 단순 우연이 아닌 올 시즌의 전력이 이만큼 된다.
네.
수비랑 마운드
네.
음, 네.
이게 안정이 됐다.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
사실 한화의 공격력만 놓고 보면 사실은 그 이상의 점수를 뽑아낼 수 있는 그런
그렇죠.
네.
네임밸류들이에요, 사실.
맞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또 한동안 이게 지금이 아니라 한 2주 전? 그러니까 한화가 2주 전, 3주 전 막 이렇게 치고 올라오기 시작할 때 그때는 또 한참 방망이가 잘 돌아갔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드릴 말씀이 그거예요.
네.
방망이가 계속 그렇게 칠 수만도 없고 또 마운드도 한때 흔들릴 때가 오겠죠. 근데 그게 상호 보완이 타이밍상으로 어떻게 맞아 떨어지느냐인데 지금 한화는 그게 됩니다.
맞아요.
네.
또 버밍수님이 그냥 슈퍼챗만 주셨습니다. 말씀
네.
아,
없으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한화와 삼성의 경기 이야기를 해봤고요. 슈퍼챗 소화를 했고, 어유 지금 저 한화 얘기하니까 거의 한 5,000분 가까이.
네. 네, 4,865명.
예. 오셨으면 우리 또 좋아요 한번 눌러주셔야죠.
네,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지금 제가 대충 보니까 590, 600개 조금 넘었는데 4,800분이면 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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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화 팬분들 이긴 기분이면, 공동 1위 기분이면 좋아요 하나 정도씩은 좀 눌러주실 수 있습니다.
아, 예.
네.
2,000개 정도는 가야죠.
네, 보여주십시오.
예, 2,000개 정도는 가야죠, 여러분.
네. 네.
<laughs>
노력 부탁드립니다.
네.
예. 한화 얘기 끝났냐고요? 한화 얘기 좀 더 해드려야죠. 예. 한화 이야기는 뭐, 예, 더. <laughs>
자, 다음부터는 이제 5번에 배치를 해야겠어요. 네.
그러니까 오늘은 어린이들 때문에
어린이들 때문에 1번에 배치했는데, 네.
그렇죠. 예.
오늘 저기 아까 우리 저 서현 어린이도 지금 저 플로리얼 좋아한다 그랬는데 플로리얼이 그래도 시즌 초반에보다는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한참 뜨거웠을 때보다 잠깐 주춤한 감은 있습니다만 어제도 중요한 2루타 쳤었고 오늘도 또 안타를 쳤어요.
예. 네.
그러니까 정말 시즌 초반에 걱정하면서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시기는 많이 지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플로리얼도 이제 저는 사실 어제 그 경기 앞서 우리 오프너 때도 제가 슬쩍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이길 때 그 결정적인 그 희생플라이 때 3루자가 플로리얼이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는 플로리얼의 주루가 아니었다면 과연 들어올 수 있었을까?
저도 좀 약간 솔직히 말해서 좀 약간 무모하다라고 좀 느껴지긴 했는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도 그걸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 플로리얼 선수가 주루 플레이에서 판단 미스를 할 때가 지금도
네.
네.
나와요. 근데 이게 이 선수의 지금 단점이기도 합니다만 강점인 게 저는 개인적으로 그 순간 봤을 때 플로리얼을 무조건 스타트를 끊겠구나 생각을 했고 살 것 같더라고요, 이 선수는.
아, 역시.
네, 그러니까 그런 정도 믿음이 생겼다는 거는 이 선수가 저는 KBO 리그에서 가장 발이 빠른 선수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하지만 아마 제일 공격적으로 주루 플레이를 펼치는 선수, 이거는 또 맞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그런 모습이 어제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하면서 또 승을 안기는데 큰 역할을 했다고 봅니다.
네. 오늘 플로리얼의 역할도 굉장히 컸고요. 또 한 명 뭐 앞서 이미 이야기는 드렸습니다만 라이언 와이스 오늘 선발 투수 이야기도 조금 더 해드리자면 와이스가 굉장히 좀 불우한 환경을
네.
네.
극복하고 성장을 한 선수잖아요.
그렇죠. 네.
예, 뭐 저 독립리그에서 뛰기도 했고 그래서 제가 한번 중계 때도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그 작년에 몇 년 됐을 거예요.
네.
나왔던 그 베이스볼 프로스펙트 이 잡지에 이 선수 내용이 나왔는데 mental toughness, 그러니까 정신적인 강인함은 이 선수를 따라잡을 사람이 없다.
네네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개인사 6년 동안 부모들이 다 떠났는데도 야구를 집중할 수 있고 또 오롯이 야구로의 그 집념을 갖고 있는 선수니만큼 그런 의지가 대단한 선수다라는 이야기를 평가를 본 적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모습이 사실은 작년에 대체 선수로 들어와서 지금 유일하게 그 확률, 바늘귀 같은 확률이거든요.
예. 그렇죠. 맞아요.
그걸 뚫고 남아있고 지금도 또 누구 못지않은 그러니까 팀의 에이스인 폰세에게도 크게 밀리지 않는 활약을 보이면서 이제 가끔 이런 얘기 있잖아요.
맞아요.
아, 이 선수가 너무 좀 이제 폰세 선수가 너무 잘하니까 본인이 좀 걱정하는 것 같다는 얘기 있는데 이런 정도의 멘탈이 있다면은 충분히 지금 한화에서 류현진 선수와 함께 1, 2, 3가 너무 확실하게 예, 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화는 정말 무서운 팀이 되고 있고 또 그 과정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하여튼 오늘 와이스의 투구도 홈런을 하나 내주긴 했습니다만 굉장히 인상적인
네.
네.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그 디아즈랑 13군가 상대했던 네,
네.
오.
그때 그 마지막에 backdoor
네.
네.
sweeper가 진짜 감탄을 진짜 일으키는 그런 투구였어요.
기가 막혔죠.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한화 이야기 조금 해드리고 삼성도 마지막으로 조금 더 이야기를 드릴 게 있나요?
음. 삼성은 좀 와이스한테 막힌 거죠. 결국 네.
네, 그러니까 삼성이 뭐 지금도 경우 워낙 초반에 원정 경기 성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지금도 전체적인 밸런스는 안 좋아 보여요. 근데 오늘은 와이스가 너무 좋았고, 예, 그리고 뭐 최근에 상승 타기 시작한 박상원 선수의 김서현 선수, 그러니까 한화의 마운드가 너무 잘 던진 거지 굳이 뭐 삼성이 너무 못
네, 와이스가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쳤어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직은 이제 그런 갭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콜로라도처럼 라팍에 있을 때와 라팍은 높지도 않은데 라팍에 있을 때와 라팍을 내려오면 제가 어제 중계할 때 보니까 한 7.5 대 3.5 정도의 점수차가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음, 차이가 좀 심하긴 하죠.
예, 좀 심하죠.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아마 시즌을 가져가다 보면 조금 좀 상쇄가 될 겁니다.
그렇죠.
예.
이제 충분히 그럴 만한 선수들이에요. 삼성도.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삼성도 하여튼 내일 오늘은 경기를 내주긴 했지만 내일 한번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죠.
네.